안녕하세요. 매일 묵상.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첫 번째 묵상입니다. 일월 삼일 시편 사십구 편, 아, 죄송합니다. 시편 사십일 편 구 절부터 십삼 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새해 첫 해 묵상인데요. 사실 좀 약간 내용이 암울해요. 그렇지만, 어, 굉장히, 어, 은혜로울 수 있습니다. 어, 계속 우리가 사십일 편을 묵상해 왔는데요. 어, 다윗은 자신을 향해서 뒷말을 하면서 험담하는 원수들을 하나님 앞에서 계속 이야기를 합니다. 계속 말씀드렸죠. 어, 누가 나를 뒷담화하면은 그 사람을 다른 사람한테 뒷담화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 뒷담화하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원통함과 괴로움을 막 토로합니다. 사실 다윗은 뭐 평생 배신을 당했죠. 어, 칠 절에 보면 나를 미워하는 자가 다 하나같이 내게 대해서 수군거렸다, 나를 욕했다 그렇게 얘기하고요. 구 절에 보면은 내가 신뢰하여 내 떡을 나눠 먹던 나의 가까운 친구도 나를 대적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아, 계속 이렇게 배신당하고 고통당했으면 다윗은 어떻게 기도했을까요? 아, 본문을 좀 보도록 합시다. 구 절부터 십삼 절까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신뢰하여 내 떡을 나눠 먹던 나의 가까운 친구도 나를 대적하여 그의 발꿈치를 들었나이다. 그러하오나 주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시고 나를 일으키사 내가 그들에게 보응하게 하소서. 이로써 내 원수가 나를 이기지 못하오니 주께서 나를 기뻐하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주께서 나를 온전한 중에 붙드시고 영원히 주 앞에 세우시나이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영원부터 영원까지 송축할지로다. 아멘. 아멘. 네, 아, 구 절부터 좀 자세히 좀 보겠습니다. 어, 내가 신뢰하면서 내 떡을 나눠 먹던 가까운 친구, 아마 다윗의 부하, 그리고 전쟁터에서 함께했던 사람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요압을 가리키는 것인지도 몰라요. 요압이 나중에, 어, 배신했거든요, 다윗을. 그 친구도 나를 대적해서 발꿈치를 들었어요. 적이 됐습니다. 하지만 주님, 제게 은혜를 베푸시고 나를 일으키셔서, 지금 병중에 있잖아요, 다윗이. 다윗이 병중에 있는데 제발 나를 일으켜주세요. 병에서 낫게 해주세요. 그래서 내가 다시 그들에게 보응하게 해주세요. 이로써 내 원수가 나를 이기지 못할 겁니다. 그렇죠? 그러면서 뭐라고 하냐면 주께서 나를 기뻐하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왜 기-, 이 얘기가 왜 나올까요? 아, 이런 거죠. 지금 원수들은 다윗을 향해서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아, 저렇게 병 걸린 거 보니까, 저렇게 아픈 거 보니까는 저 다윗 저거 저 뭐 하나님께 죄 지었네. 하나님이 다윗을 싫어하셔가지고 후려치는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근데 아, 다윗은 자기가 죄인이 아니라고 말하지도 않아요. 사 절에 보면은 이미 내가 범죄했습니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죠? 그렇지만 또 다윗은요, 자기가 범죄했지만 하나님께서 자기를 안 기뻐한다고 생각하지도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종종 이래요. 우리는 우리가 범죄할 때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내가 이렇게 나쁜 죄를 저지르다니 하나님 나를 미워하실 거야, 나를 안 기뻐하실 거야, 이렇게 얘기합니다. 혹은 우리가 고통당할 때 우리는 이렇게 말합니다. 아니, 하나님 나를 사랑하신다고 하면, 나를 기뻐하신다면 왜 이런 고통이 있는 거지? 하나님 나를 기뻐하실 리가 없어, 이렇게 말합니다. 다윗은 둘 다가 아니라고 말합니다. 다윗은 고통당하고 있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미워하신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다윗은 죄를 범했지만 그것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를 안 기뻐하신다고 생각하지도 않습니다. 여전히 하나님께서 나를 기뻐하신다고 믿는 거죠. 그러면서 십이 절, 주께서 나를 온전한 중에 붙드시고, 그러니까 온전하게 붙드신다는 거예요. 영원히 주 앞에 세우실 겁니다. 정말 기뻐하실 겁니다. 계속해서 나를 기뻐하실 겁니다. 이거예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영원부터 영원까지 송축할지로다. 나는 당신의 이름을 영원히 높일 겁니다. 당신이 내게 행한 대로, 내가 행한 대로 나를 대하시면 당신을 높이지 않겠, 아, 높일 이유가 없겠죠. 그냥 우리 관계는 일종의 거래니까요. 그래서 나를 계속해서 죄인이지만 기뻐하시고 고통 가운데서도 함께 하시니까 난 당신을 높입니다. 이렇게 아, 노래하는 거죠. 어, 이 내용을 한번 적용해 볼까요? 첫 번째로는 연약함 중에라도 우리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을 보는 겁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많은 사람들이 다윗이 걸린 이 병을 하나님이 그를 대적하셨던 증거로 봤죠. 그렇지만 다윗은 하나님이 그를 기뻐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어, 여러분, 어, 새해가 됐는데요. 우리가 새해에 막 힘차게 나아가야 되죠. 그렇지만 한 해를 살 때 우리가 죄를 안 지을까요? 고통을 안 당할까요? 그렇지 않을 겁니다. 그렇죠? 근데요, 우리가 새해에 소망을 가질 수 있는 이유는요, 우리가 올 한 해 이룬 목표를 그냥 가자 해가지고 잘 나갈 수 있기 때문이 아니고요. 오히려 우리 삶에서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이 신실하시다. 내가 고통당할 때도 나를 기뻐하시고 내가 죄악 가운데 있을 때도 나를 기뻐하신다. 고통당할 때 나를 버리지 않으시고 함께 하신다. 그것 때문에 우리가 한 해를 소망차게 살아갈 수 있는 겁니다. 내 의 때문이 아니고 하나님이 사랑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종종 연약한 데 두십니다. 고린도후서 이십이 장 팔 절엔 바울이 이렇게 얘기해요. 이것 육체의 가시, 바울의 질병인 것 같습니다. 이것이 내게서 떠나가게 하기 위해서 내가 세 번이나 간구했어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내게 말씀하시기를 내 은혜가 너한테 족하도다. 그렇죠? 충분히 나한테, 나는 너한테 은혜를 주셨다. 왜냐하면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예, 이거 되게 중요한 부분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힘이 있어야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는 연약함을 사용해서 그분의 기적을 보이십니다. 그러니까 기도가 중요한 거예요. 기도는 하, 내, 나는 연약합니다. 하나님 일해 주십시오. 이런 말이니까요. 또 우리는 어, 우리 죄 때문에 나는 전도를 못하겠는데, 여러분 우리가 전하려는 내용이 어떻게 살아라 라는 윤리라면 맞아요. 우리 죄 때문에 전할 수 없을 겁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전하려는 내용이 나 같은 죄인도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하물며 당신이겠습니까? 라면요, 우리의 연약함이 오히려 복음을 빛내게 만들겠죠. 그렇죠?
그때 기뻐하십니다. 여러분들이 연약하십니까? 죄인이십니까? 여러분들이 고통 가운데 있습니까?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버리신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을 여전히 사랑하십니다. 둘째로요, 우리 배신당하시면서도 우리를 사랑하신 그리스도를 봅시다. 이 본문의 구절은요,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내가 신뢰하여, 다윗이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내 떡을 나눠 먹던 나의 가까운 친구도 나를 대적하여 발꿈치를 들었다고요. 예수께서 이 말씀을 인용하세요. 다윗의 배신을 가리켜서 어, 요한복음 십삼 장 십팔 절에서 내 떡을 먹는 자가 내게 발꿈치를 들었다 한 성경을 응하게 하려는 것이라. 이게 다윗이 자기를 향해서 배신하는 것을 예수께서 이제 시편 사십일 편 구 절을 인용하시면서 말씀하신 거거든요. 다윗이 예수님 배신했죠. 예수님은 진짜 평생 배신당하셨습니다. 사실 다윗 말고 다른 제자들도 예수님 다 배신했거든요. 근데 십삼 장이 이제 본문의 문맥을 보면요, 일 절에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있는 줄 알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 제자들이죠. 이 제자들 안에 누구도 있어요? 유다도 있습니다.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셨다고요. 그러면서 오 절에 보면 대야에 물을 떨어 제자들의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으시고 두르신 수건으로 닦기를 시작하여. 무슨 말입니까? 유다도 발을 닦아주셨어요. 배신할 걸 알면서도 발을 닦아주셨습니다. 배신할 유다도 긍휼히 여기시고 수건으로 발을 닦아주셨습니다. 발을 씻어주셨습니다. 그분이 유다 앞에 무릎을 꿇고요. 유다는 그분을 내려다보셨고 예수님은 유다를 올려다보셨습니다. 이렇게 그분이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유다를 사랑하신 그분이라면 당신을 왜 안 사랑하십니까? 같이 우리 기도합시다. 어, 비난받을 때 참 우리가 마음이 쓰라리죠. 하지만 우리를 기뻐하고 계시다는 것, 우리가 죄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기쁨 안에 있다는 것을 기억하며 힘내게 해주십시오. 배신당할 때 역시 우리가 늘 주님을 배신하지 않았습니까? 용서하신 당신을 보면서 우리도 사랑할 마음 가지게 해주십시오. 같이 우리 기도합시다.
기도합시다. 이제 새해가 밝았습니다. 새해 우리 많은 계획을 세우고 힘차게 전진한 마음 가지지만 우리의 새해 소망은 우리의 힘에 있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에 있음을 믿습니다. 우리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에 있음을 믿습니다. 올 한 해도 오늘도 하나님 우리를 사랑해 주십시오. 그것을 기대하고 신뢰하며 잊지 않으며 올 한 해 오늘 하루를 살아가게 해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뻐하십니다. 이것을 기억합시다. 기쁜 하루 되세요.